몸고생이 있고 아까 이제 허리에 피를 박는, 그리고 또 마음고생이 있잖아요.
음. 마음고생 있죠.
내가 왜 가족을 다 짊어져야 되는 걸까?
음.
그 두 개 중에 어떤 게 나한테 더 큰 병을 주게 되는 걸까?
음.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얘기는 우리 박일준 씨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네. 네. 아, 멋있어. 야, 저 진구 아니야.
야, 아니 카라에 보석이 몇 개가 박힌 거야.
어떻게 점을 야, 자, 일준아 나는 사실 너의 친엄마가 아니야. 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아, 예, 제가 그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장모가 했나?
그 제가 이제 그 혼혈이라는 이유로 해서 그 저는 이제 나이가 열다섯 살 때까지는 제가 혼혈인지 몰랐었어요.
어?
왜냐면 어머니가 매일 머리를 깎아 놓는 거야.
어.
빡빡 깎아 놓는 거야.
아, 곱슬.
이제 꼬부라지니까 이 머리가.
어.
그러니까 이제 태내, 태 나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 태가 안 나겠어요?
음.
근데 그러더니 이제 제가 하도 이제 어렸을 때 속을 새기고 그러니까 동네가 확실히 좋은 동네래야 돼.
어.
내가 형무소 뒤에 살았었거든. <laughs> 그 애들이 전부 다, 전부 다 다 좀 까진 애들이 많은 거예요.
어디?
그 이제 그랬는데 하도 속을 새기니까 우리 엄마가 하루는 나를 불러다 놓고 어떤 사진을 보여줘. 여자 사진을 보여주면서 난 네 친엄마가 아니라 이게 니네 친엄마다.
어.
어.
이거 저한테 이제 몰랐죠, 이제.
그때까지 몰랐는데.
저는 몰랐죠. 모르고 이제 그랬더니 그랬는데 그게 이제 더 저는 더, 더 안 좋아졌어요.
아, 더 안 좋아져.
충격이, 그렇죠.
더 안 좋아진 거예요. 안 좋아져가지고 더 속색인 거지, 이제.
충격받죠.
막 진짜 막, 그 그때 술, 담배를 다 배운 거예요, 그때. 어렸을 때. 술, 담배 다 배워가지고 진짜 우리 엄마가 담배까지 사줬어요, 학교 다닐 때.
어머나, 삐뚤어질까 봐.
속, 속색이지 말으라고. 예, 예, 흐트러질까 봐. 근데 벌써 이미 저는 이제 다 이제 흐트러진 상태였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컸잖아요. 이제 나이가 커서 이제 제가 그룹, 그룹 사운드를 했었어요. 네. 그룹 사운드를 해도 이제 팔 군 들어가고 막 그러고 들락날락 하다가 어떻게 가수가 됐, 됐어요. 가수가 됐는데, 어? 방송국에 딱 갔는데 안 틀어주는 거예요, 판을.
아, 노래 히트했는데?
아니, 노래 히트하기 전에 처음에 이제
예, 예.
어.
안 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얼굴을 바꿔가지고 오면 틀어주겠다 이거예요.
뭔 말이야.
어머.
안 틀어주는 거예요.
계속 홍보를 하는데도 팔은 내고.
홍보를 해주, 하고 다니는데도 안 틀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전에 그 샌디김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예.
맞아요.
그분이, 예, 아, 아시죠?
있었어요. 샌디김.
예, 샌디김. 그, 저, 탤런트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랬 분.
네.
나하고 똑같이 생긴 사람이에요.
맞아.
예.
아.
샌디김.
그, 그 사람을 이제 같이, 그 사람 방송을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같이 이제 데리고 같이 방송을 나가니까 그때에서 이제 방송을 세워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연기를 했.
아.
그래가지고 결혼하기도 힘들었지. 정말 막 이건 뭐 막 그러니까 매일 술로 사는 거예요, 그냥.
매일 술을 사는 거야. 술을, 먹, 술을 먹다 보니까 제가 중독된지도 몰랐어요, 사실은. 술에 중독. 왜 열다섯 살 때부터 먹었으니까.
어머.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술을 먹으면 용기가 생겨.
음.
어, 나, 이, 나 이렇지 않아. 어, 나는 그냥 한국 사람이야. 그리고 막 용기가 생겨, 생겨서 그 술을 계속 먹다 보면 중독된지 몰랐는데 술을 이게 뭐 하루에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병은 먹었어요. 한 이십 병은 먹었어요.
네? 뭐, 뭐, 뭐 소주를요?
뭐 가리, 가릴 거 없이 그냥 그렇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십 병을 먹을 수 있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게 딱 여섯 시 되면 술시야. 술시 알잖아요.
술시. 네.
여섯 시부터 술 시작하는 거야,
어,
술을 먹는 시간?
이제.
술을 시작하는 거, 여섯 시부터 술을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 어떡해.
그때부터. 그때부터 시작하면 뭐 한 자리에서 한 대여섯 병 먹고 또 다른, 다른 데 가서 또 이제 일하고 나서 또 이제 한 대여섯 병 먹고 계속 먹다 보면 그것만 먹는 게 아니라 또 이제 또 손님들하고 또 같이 또 어울려서 먹을 때도 있잖아요. 다른 술을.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간이 나빠진지 몰랐어요. 모르고 이제 어지럽길래 아이고 어지러워 쓰러졌는데 다 반납을 했는데 그게 다 피더라고.
아. 토하신 거예요.
다, 다 토했는데 다 피해요, 그게.
어머.
온 바닥이 다 피야.
어머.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제 그때 이제 뭐 일일구 실려 와가지고 이제 우리 아들이 이제 안, 안고 갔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식도 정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정맥류가 파열이 된 거예요.
저, 그러니까 정맥, 정맥이 파열이 되는 거지, 다. 나도 모르게 파열이 돼서 그게 안에 찬, 찬 거죠.
차 있던 것들이.
그래서 수술을 여섯 번을 했어요.
와.
여섯 번 시술을 하고 제발 좀 살려달라고 그랬지. 그 중환자실에서만 이십 일 있었어요.
이야.
중환자실에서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다 뭐 밑으로 가면 돌아가시는 거고 위로 가면 뭐 살고 막 그런다 그러대요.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이십 일 동안 있다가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제 살, 살아서 나왔는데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정말 제가 정말 어, 어떻게 이렇게 어렵게 살았는데 어려, 어렸을 때부터 마음이 고생을 하면은 병이 생기더라 이거죠.
마음고생. 음. 맞아.
예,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그 혼혈인들 말고 이제 다문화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는 혼혈인 뭐, 뭐, 뭐 순혈인이 없잖아요. 근데 난 그거 다문화도 싫더라고.
아.
거기 왜 그 다문화는 수식어가 들어가요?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되는데.
맞아.
한국 사람인데.
예, 다 한국 사람인데 그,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그걸 나눠.
그것도 좀 그렇더라고요.
예.
음.
어, 고생 진짜 많이 하셨네요.
아, 진짜.
아유,
지금 그럼 그 이후에 술 담배 딱 끊으신 거예요?
예, 술을 딱 끊었습니다.
어.
술 끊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까지 고생한 게 아니라 우리 집사람 어렵게 결혼해서 애까지 낳아주고 그랬는데 거기서 또 깨끗해졌다고 또 시작하면
형수님이 이제 술 드시는 거 아니야?
어?
형수님이 속상한다고?
성수님이 내가 하도 속, 속을 새기니까 머리털이 빠지더라, 술빵 술 먹으면.
아니,
진짜 머리털이 빠지더라고요.
이야.
물론 몸고생도 사실은 큰 병이 옵니다. 서서히 이렇게 오는데 그거는 내가 아픈 거 아픈 거 느끼고 있잖아요. 근데 마음고생은 그냥 참고 참고 하다가 저렇게 크게 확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마음고생에서 아까 김수영 마담님도 아까 생각해보니 요즘에는 그 힘들다는 공황장애를 병원도 안 가고 지금 생각해보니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암도 걸렸었잖아요, 암도.
그러니까 진짜 마음고생이 예.
근데 그런 것 같아요. 몸의 병은 의사가 치료해 줄 수 있는데 마음의 병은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공황장애였는지 뭐였는지도 모를 정도로
맞아요.
맞아.
바쁘게 살았는데 도저히 이렇게 내가 살 수가 없다. 음. 숨을 못 쉴 것 같아서 일 년 동안 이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어, 좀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막 전 세계 곳곳에 그런 민간 치료사라든지 점쟁이라든지 막 이런 힐러 이런 분들을 만나고 다녔어요.
아.
그러다가 우연히 페루에서 정말 우연치 않은 계기로 그 현지 그 원주민 부족의 어떤 최면요법 같은 거를 통해서 이제 어떤 저의 그 무의식의 세계를 들여다본 적이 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때 막 뭐 많은 거를 봤지만 가장 강렬했던 게 뭐였냐면 이렇게 제 어, 울고 있는 엄마의 뒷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엄마한테 계속 제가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엄마 제발 막 이렇게 제가 울부짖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근데 나중에 이제 엄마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할머니가 아들을 낳으라고 그렇게 이제 협박과 구박을 하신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첫째도 딸을 낳고 둘째도 딸을 낳으니까 아, 저는 아들일 줄 알았대요.
아.
그래서 아 그래 빨리 내가 아들을 가서 후딱 낳고 와야지. 그러고 혼자서 보건소에 가서 아들을 낳는데 아, 애를 낳는데 아들이 아니라 딸인 걸 보고 이제 너무 충격을 받아서 삼십 분 동안 대성통곡을 한 거예요.
애를 낳는데?
그래서 아 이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후로도 이제 또 딸을 낳았으니까 너 다음 애는 어 이제 아들을 낳아야 된다. 안 그러면 이혼시키겠다고 이제 협박을 하니까 엄마가 저를 키우면서도 늘 마음이 불안정하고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게 아무리 이제 우리가 갓난아기니까 모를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예, 다 이게 내 무의식에 다 있었던 거예요.
전해진 거구나.
아, 그러니까 나 때문에 엄마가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구나.
힘들어진 거.
미안한.
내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나? 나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해도 되는 건가? 그 환영받지 못했던 경험이 저에겐 너무나 강렬하게 자리 잡았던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어떤 이 세상에 태어났다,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십 대 때는 그렇게 반항을 하고 이십 대 때는 또 그렇게 치열하게 살고 또 아까 이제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아마 이해를 못 하셨을 거예요. 왜 부모한테 저렇게까지 할까? 근데 이게 저한테는 저도 몰랐던 그 무의식에는 엄마에 대한 어떤 그 죄책감.
음. 보상.
예, 제가 어떻게 내, 나 때문에 엄마가 고통을 받으니까 그 엄마에 대한 부채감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그것들이 있었다는 거를 그분 덕분에 이제 알게 됐고.
페루 어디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게?
이야, 신기하다.
그거를 그 경험이 예, 굉장히 강렬한 경험이었고 그거를 제가 이제 어쨌든 봤는데 또 저에게 가장 큰 치유가 됐던 거는 지금의 남편을 만났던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이 사람은 희한하게 이게 나의 어떤 당당한 그런 모습을 본 게 아니고 내 안에 있는 그 엄마의 사랑을 그 갈구하는 그 어린아이를 본 거죠, 이 사람이.
천생연분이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누군가 앞에서 이렇게 울고 이렇게 땡깡도 부리고 이렇게 이거를 다 또 받아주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큰 마음의 안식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제가 그렇게 남편한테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으니까 내 안에 있는 그 어린아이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성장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컸을 때 제가 이제 남편한테 얘기했죠. 이제 우리, 우리 아기를 갖자. <laughs> 이렇게 프로포즈를 해서 결혼을 했어요.
어. 오!
예.
아니, 오늘 얘기만 하면 박수가 나와. 어떻게 된 게.
희한하네.
아.
정체를 알 수 없는 병을 심인성 병이라 그러잖아요. 심리학에서 오는 거라고.
어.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경우도 하룻밤 사이 머리가 완전 단두대에 이제 갈 거 예상하고 하얗게 백발이 된다든가.
음.
뭐 이경재 원장이 의사이긴 하지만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암에 걸린 환자들을 봤더니 이 그 발병되기 일 년 전쯤에 일 년 안에 뭐 배우자 사별이라든가 배신이라든가 퇴직이라든가 충격을 받은 거란데 저도 그랬던 게 저희 엄마 이제 십 년간 치매로 이렇게 앓다가 돌아가시고 형제들끼리 다 모여가지고 이제 그 부의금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너무 그러니까 제가 너무나 이제 혼자 상실과 배신과 뭐, 뭐 막 느꼈던 거예요.
마음고생.
근데 저는 사실은 좀 튼튼하게 타고난 체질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엄마를 잃었다라는 상실감과 형제 자매들이 남매들이 왜 이래라는 분노감이 섞여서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요.
음.
와.
그래갖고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그때 천식이라는 거예요. 천식이 없었어요, 저는.
아, 어릴 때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어, 전혀 아니에요. 이 갑자기 급성 천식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천식약을 매일 먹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하루 사이에 이게 마음고생이 이게 뭐 지난 십 년이 이게 뭐지? 뭐 이런 엄마도 이랬는데 이제 역점 이런 것들 때문에 확 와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자꾸 자꾸 그러니까 제가 부부싸움이고 누구랑 싸움을 안 하려는 이유도 뭐냐면 싸움을 하면 제가 마음이 상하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마음이 상하다 보면 이게 몸에 그만큼 와, 와 닿고요.
와요. 맞아요. 어, 맞아.
그다음에 이제 새해 제가 덜 바쁘게 지내겠다고 한 게 바쁠 망자 있잖아요. 뭐 분망한 가오신데 바쁠 망자가 마음심이 마음이 망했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마음이 안 망하게 살고 마음이 안
음.
음.
다치게 사는 걸 새해 목표로 삼으려고 얘기를 해요.
아니, 마음고생도 마음고생이고, 이제 몸이 힘들어지면 마음도 약해져.
예, 음. 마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예.
특히나 이 연예인들은 나 하나 때문에 스텝이 뭐, 몇, 뭐 몇십 명, 많게는 백 명까지 넘는 사람들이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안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음. 특히나 이창호 씨 같은 경우에는 네 개 했다고 했죠, 지난주에.
드라마, 드라마, 어.
근데 그 욕심이 이제 어머니한테 좀 집을 빨리 사드리고 싶은 욕심.
예.
그게 제 이십 대, 이십 대 이제 후반대였었는데 네 개를 하면 이십사 시간 중에 삼십 분이 남는데 하, 그 일주일에 대본을 외워야 되는 게 스물세 번이 돼요.
어.
어,
근데 이걸 언제 외우느냐?
이야.
차 타고 이동하면서 대본을 외우, 외우고 있고 중간에 들려가지고 머리를 내렸다 올렸다 안경을 썼다 뺐다 해서 네, 네 가지 캐릭터를 이제 해야 되거든요.
바꾸면서.
예, 근데 그게 딱 한 삼 개월이 딱 되니까 그러니까 여관방에 왜 가냐면 샤워라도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누우면은 잠은 자면 안 되니까 남는 시간 씻고 뭐 하면 십오 분 정도가 남아요. 그분 십오 분 동안 눈 감고서 명상을 해요. 잠을 잘 수가 없으니까. 가만 명상을 하면 한 삼 개월째 그러고 살다 보니까 이 눈 뜨기가 싫은 거야.
어.
어, 그래.
하, 이대로 잠들고 싶다. 예, 그러니까 그때 뭐냐면 피곤하면 남들이 살이 빠진다 그러는데 너무 피곤하면 붓습니다.
부어요. 예.
그러다 보면 한 끼당 우리는 또 살찌면 안 되니까 김밥을 그 두 알을 먹어요.
두 알, 두 줄.
네, 두 알, 두 알.
두 알.
두 알을 먹어. 그리고 물을 계속 마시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살았을 때 결국은 뭐냐. 좋은 일이지만 몸이 너무 힘드니까 눈 뜨기 싫더라.
어.
영원히 잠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있어요.
우리가 보통 고생 얘기할 때 그 얘기 많이 하죠. 머리 나쁘면 그러니까요.
수정이 고생해.
예, 오늘 토크 배틀은 머리 나빠서 고생을 사서 했던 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요정님.
네, 오늘 건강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건강에 도움이 되시라고 게르마늄 팔찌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아, 요즘 핫해, 핫해. 아주 핫해, 핫해.
예, 예뻐요.
예.
예.
저는요, 이게
음, 도전인가요?
네, 도전인가요?
예.
도전이에요.
네.
어, 저는 제가 머리가 나빠서 아파서 한 십오 년 고생을 했어요. 근데 몰랐어요. 그러니까 한 십오 년 동안 저는 편두통을 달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대 초반 그 이전부터 항상 이 편두통이 저는 아, 나는 태어날 때부터 그냥 이건 내 팔자야. 그냥 나는 이거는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병이야 라고 그랬었는데 어, 이천구 년도에 어, 그러니까는 제가 촬영을 갔다가 분장차 앞에서 우리 신랑이 나를 내려줬는데 이월 달이었어요. 분장차 앞에 요만한 얼음 조각이 하나 있는데 그걸 하이힐 굽으로 이렇게 어떻게 밟고 뒤로 자빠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머리로다가 그냥 이 종을 쳐버렸어요. 그냥 완전히 이, 이 분리가 된 것 같더라고요. 완전히 겉과 속이. 그리고 이 안에 있는 <laughs> 내용물이 터졌을 것 같아.
오.
그 정도로 심하게. 그래가지고 삼십 분 동안을 머리 안, 머리하고 막 이거 하는 동안에 계속 아파가지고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아, 나 이 대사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병원 가셔야지.
촬영만, 어, 촬영은 아까 말씀하신 촬영은 끝내고 날 내가 쓰러져도 쓰러져야 돼요.
뇌진탕인데.
촬영 끝내고 병원을 가도 가야 돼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병원에 이제 갔죠. 머리가 깨졌나, 혹시 안에 어, 뇌가 터졌나.
터졌나.
그랬는데 그때 하면서 시, 에, 씨티 찍고 해가지고 뇌, 이 뇌하수체 속에 종양을 발견했어요.
그거는 뭐 넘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거죠.
원래 있었던 거를 몰랐던 거예요.
편두통이 그것 때문에.
네. 그러니까 수술을 하는데 이제 토요일 날 입원을 해서 월요일 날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부터 일요일 이틀 이제 이거 링거 맞으면서 이제 또 거기 가서 이제 검사를 다 하잖아요. 하는데 그 이틀이 저한테는 아, 이게 나한테 마지막이구나. 이제 이렇게 사인 다 하잖아요. 수술하다가 잘못될 수도 있고 또 뭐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인 다 하는데 우리 남편하고 어, 마지막인 것처럼 뭐 정말 울면서 또 나 그동안 미안한 거 저기 한 거 나 용서하고 <laughs> 막 이제 앞으로는 나 잘할게 그러면서 당신 잘 수술 받고 나와 하면서 서로 이제 막 또 새롭게 어 그러면서 딱 들어가니까 선종이 밖구리만큼 흘러나와 있더래요. 그래서 탁 건드리니까 주르륵 이물질이 다 쏟아지면서 쪼글쪼글쪼글 풍선이 맞이 불 하니까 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뿌리 그 시신경 뒤쪽에 있는 뿌리를 싹 지져서 완벽하게 제거하고 그래가지고 수술 딱 끝났는데 의사 선생님이 백오십 퍼센트 성공적인 수술이었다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방사 그런 것도 약도 뭐 이천구 년도니까 육십 그러니까 지금 한 칠, 팔 년밖에 안 됐죠.
머리가 나쁜데 좀 미련한 거 아니에요?
밀어냈던 거죠.
응.
머리가 나쁘니까 그러니까 병원에 가야 되고 가서 뇌, 뇌 좀 이렇게
그러니까 병원을 갔었어야지.
알지만 뭐 그냥
체크도 했었어야 되는데,
머리가 나빠서 고생하는 사례잖아요.
편두통이다 이렇게 생각했지.
어, 그리고 저는 또 병원 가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요. 감기가 걸려도 병원을 안 가고 어떻게든지 집에서 그냥 뭐 자가치료하는 사람인데 이거 딱 떼어내고 나니까 날마다 맑음이고 날마다 행복한데 이제 살다 보니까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짜증도 부리고 또 막
아.
<laughs> 정말 그래요.
야.
네, 도전.
예.
근데 저는 평상시에 이렇게 머리가 나쁜 것 같지 않은데 술만 먹으면 공약을 합니다.
머리가 나빠?
어.
와이프랑 아기한테.
어.
그중에 가장 힘든 거. 효지야, 우리 내일 엄마랑 같이 그 놀이동산 굉장히 큰 데 있잖아요. 에버.
네.
거기 가자. 가서 아침부터 밤까지 놀자. 퍼레이드 보고 먹고 아빠가 업고 뛸게. 어? 오케이. 그러면 싹 쳐다봐요. 와이프랑 애기가. 그러면 뭐 전과가 많았겠지만 진짜야? 오케이. 알았어. 내일 아침에 준비해. 여덟 시 출발. 알았어. 해. <laughs> 다음날 아빠 그러면 왜?
어, 술 일단.
놀이동산 가자며 아빠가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머, 진짜요?
근데 이게 한
알코올 동치미 아니야 저거?
어.
술김에 김에 한 거지 그건.
예, 술김에 막 좋은 막 용돈도 주고 막 하는데 그 용돈 주는 것보다 그 약속, 약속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한 세 번째는 가야 되잖아. 근데 그 전날 해필이면 술을 더 많이 먹었어.
네.
너무 힘들지.
가자. 막 찬물로 막 샤워하고 해서 갑니다.
아.
거기 가서 다람쥐 타면 대박이겠다.
가면 또 이제 와이프가 싹 이제 심술이 나오니까 아빠 저거 되게 좋아해. 잘 탈 거야. 그동안 못 왔지 않니? 그러면 이런 거 오징어 이상한 거 있으면 다 먹었잖아.
오, 안 돼. 이거 보는 거.
안 돼요. 토해요.
한 세 개를 연속 태워요. 그럼 어떡합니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다 토해요.
그 당연하죠.
어. 술만 먹으면 이렇게 머리가 나쁜지. 네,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양 남발.
아,
아.
아, 세상의 아빠들이 비슷해요, 다.
어. 그냥 놀아주겠다 그러면 콩 집어서 놀이공원을 얘기하니까.
예. 어, 예.
예, 도전.
고맙습니다.
네.
예.
아, 저는 이게 머리 나쁘다기보단 너무 앞뒤 안 가리고 일을 저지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스물아홉 살의 어느 날에 갑자기 아, 내가 이제 곧 이십 대가 끝나가는데 이십 대의 마지막 날을 킬리만자로의 정상에서 맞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스케일이 좀 남달라.
그러니까.
탄자니아 가는 비행기표를 끊어놓고 에스엔에스로 친구들한테 아, 나랑 같이 갈 사람? 그러니까 다섯 명이 또 오겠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원정대 대장이 돼서 우리가 가는데 비행기 안에서 이제 친구가 막 가이드북이랑 이런 걸 준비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이드북을 보니까 킬리만자로가 오천팔백구십오 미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추리닝에 스니커즈 이렇게 하고 갔는데 또 가서 호텔에 가서 이제 짐을 다 풀어보니까 친구들 짐하고 제 짐하고 너무 이게 차이가 다른 거예요.
그걸 모르고 생각한 거예요?
저는 너무나 이게 간촐한데 이 친구들은 아웃도어 샵을 가서 수백만 원어치를 다들 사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급하게 현지 렌탈 샵을 찾아서 이제 현지에서 장비를 막 빌렸어요. 근데 첫날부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제가 빌렸던 등산화가 분명히 방수가 된다고 했는데 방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이 젖은 채로 오 일을 걸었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뭐 운동도 안 하고 뭐 특별히 뭐 산을 뭐 타본 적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하루에 막 열두 시간씩 걸으려니까 막 미치겠는 거예요.
어머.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진짜 힘든 건 고산증이었어요. 제가 삼천오백 미터부터 계속 머리가 막 깨질 듯이 아프고 속 막 미식미식거리고 먹지도 못하고 토하고 막 밤새도록 막 계속 물 마시고 화장실 가고 물 마시고 화장실 가고 그래서 잠도 잘 못 자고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 네.
근데 이제, 이제 제일 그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에 이제 정상을 가는 날.
정상을 갔어요?
네, 그날, 그날
그러게.
대단하다.
이미 열두 시간 우리가 이미 걷고 다섯 시간을 자고 밤 열두 시에 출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정상에서 일출 보고 내려오는 코스인데 그때가 마이너스 이십 도였어요. 근데 그때 제가 자꾸 그 추운데 자꾸 막 그 돌바닥에 누워서 잠이 드는 거예요.
아.
바위를 껴안고 자고.
어.
근데 이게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원래 고산증으로 죽는 분들이 예, 막 그 막 이렇게 고통스럽게 죽는 게 아니라
졸린, 졸린 거야.
네.
이렇게 포근하게 잠들듯이 죽는다고 해요. 근데 저는 뭐 전혀 몰랐기 때문에.
어머. 어.
근데 우리 가이드가 눈치를 채고 제 친구들 먼저 보내고 수영아 제발 <laughs> 자면 안 돼. 한 걸음만 걸어봐 해서 한 걸음 걷고 쓰러지고 한 걸음 걷고 쓰러지고를 반복을 하고 동이 텄어요. 어.
근데 이제 저는 이미 정상은 포기하고 있었는데 제 친구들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내려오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분명히 출발할 때 다 같이 정상에서 웃으면서 사진 한 장 찍고 내려오자 약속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아, 지금 이 친구들이 약속 때문에 나를 기다리고 있나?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저도 모르게 초인적인 힘이 솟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는 물도 얼어서 물도 한 모금 못 마시는 상태로 또 미친 듯이 정상에 올라가서 가보니까 정말 또 그 친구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머리가 나쁜 다섯 명이
대단하다.
대박이야.
아니 그 추운 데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친구.
그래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렇게 사람이 고생을 했으면 깨닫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또 깨닫지, 그걸 또 망각을 하고 한 일 년 후에 제가 또 에베레스트를 갔어요. 아니, 왜냐면 이게 사진만 보면 너무 좋았던 기억만 나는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이번에는 십이 박 십삼 일을 걸어서 베이스 캠프 오천삼백오십 미터, 칼라파타르 오천오백사십오 미터까지 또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고산증이 왔는데, 근데 저는 정말 무식해서 용감하게 이게 얼마나 <laughs> 위험한지도 모르고 갔다 왔던 것 같아요. 예.
대단하다.
아, 네. 그러게요.
아니 근데
젊으니까 가능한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젊어도 못해요.
사실 우리 같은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야.
아니, 자, 우리 요정님 오늘 게르마늄 어디 가나요? 게르마늄.
오늘 글로벌하네요.
예, 예.
오늘 우승자는요.
야, 오늘 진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또 정말 너무 신기한 인생을 사셔가지고.
나도 나도 나도.
김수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아, 우리 오늘 영희 씨 예쁩니다.
아, 그래요?
일어서셨는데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